청아, 나 잔다. 응? 청이 잘 자. 청이 잘 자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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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이 왜? 왜? 청아, 왜 그래? 안 낸다고 다 주는 게 아니야. 응? 왜? 아, 거기 있는 거 알아, 나도. 계란이 여기 있지. 아, 울려. 아, 울려. 형, 귀 아파. 야, 귀 아프다고. 야, 그렇게 안 낸다고 다 주는 게 아니라니까. 속? <laughs> 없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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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속. 없지.
사라진 계란알 그거 찾으러 다니는 청이.
아, 그래. 야!
이제는
왜? 형아, 왜 그래? 왜 그래? 형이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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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엎드려. 또 시동 건다. 어? 일로 와. 앉아. 알지. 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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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
지금 뭐 하는데? 어? 왜? 거기 왜 앉아 있어? 왜? 거기 왜 앉아 있는데?
왜?
응? 밥을 먹어야지. 밥은 안 먹고 맨 사료는 안 먹고, 어? 계란, 바나나, 아이스크림, 어? 간식에 그냥 소고기에 뭐 이런 것만 자꾸 달라고? 거기 계란 있어서 냄새 맡고 있어서 그럼 사료 먹어. 사료 줄게. 사료 먹어줄게. 어딨어? 여기 먹어.
귀여워. 형이.
아이고, 가자. 먹어봐. 어?
물만 묻히는 거야, 향만?
응.
네가 너무 안 먹으니까 사료도 일단 조금만 줘보잖아. 응? 적당히 먹어야지, 이 새끼야. <laughs> 먹어? 이 향만 묻어도 먹어?
그냥 배가 고픈 거야. 응? 닭바라기다. 닭바라기.
청아, 청아, 그 위에 뭐 있어?
닭바라기야.
<laughs> 청아, 응, 그 위에 뭐 있어? 뭐 있는데 그렇게 하염없이 보고 있어? 어? 아이고.
뭘 그렇게 달라고 그래. 뭐. 먹는 거는 그냥 자다가도 일어나, 자다가도. 가만히, 가만히. 뭐? 뭐? 앉아, 엎드려. 엎드려. 기다려. 그러고. 엎드려. 기다려. 하나 줄게, 하나. 딱 한 개. 두 개 말하지 마. 한 개. 딱, 알았지? 침 그만 흘리고. 그만, 딱, 한 개. 기다려. 냄새 한번 맡겨줄게, 내가. 뭔 맛인지 알겠지? 어제도 먹고, 그제도 먹고. 어? 어? 없어, 너 그러면. 너 그러면 없는 거야. 아니, 침 떨어진다고. 뭐? 뭐? 뭐?
뭐?
왜?
뭐라고?
청이 왜?
왜?
왜? 줘, 얼른 앉아. 그래, 앉아.
뭐? 뭐? 자, 봐. 냄새 맡게 해줬잖아. 그만.
앉아.
앉아. 자, 또 맡아. 됐지?
앉아.
앉아.
청아, 앉아. 기다려.
저러면서 살아봐야 집에서 냄새가 나든 음식 냄새가 나든.
<laughs> 청아. 아이고. 착해. 청아, 삼촌 잔다. 삼촌 자러 간다. 청이 잘 자. 청아, 나 잔다. 응? 청이 잘 자. 청이 잘 자. 청아. 청아. 청아, 삼촌 잔다. 어? 청이 잘 거야? 청이 같이 잘 거야? 청아, 삼촌 잔다. 청이 잘 자. 청이 삼촌 자지 마. <laughs> 청아. 청아, 삼촌 자도 돼? 응? 응? 자도 돼? 왜? 나 잘래. 자도 돼? 아이, 이 새끼야, 12시인데.